당신을 조용히 가난하게 만드는 무서운 습관 다섯 가지. 가난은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지 않는다. 대부분은 눈에 띄지 않는 습관에서 시작된다. 크게 실패하지 않았는데도 삶이 점점 빠듯해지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고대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부와 가난을 소유가 아니라 반복된 선택의 결과로 보았다. 당신을 조용히 가난하게 만드는 습관은 다음 다섯 가지다. 첫째, 기분을 기준으로 소비한다. 감정으로 하는 소비는 필요가 아니라 해소다. 돈은 사라지고 습관만 남는다. 둘째, 작은 낭비를 가볍게 여긴다. 사소한 지출은 반복된다. 가난은 큰 실수보다 작은 방심에서 만들어진다. 셋째, 남의 기준으로 삶을 맞춘다. 비교는 가장 비싼 소비다. 타인의 삶을 기준 삼는 순간 균형은 무너진다. 넷째, 돈보다 체면을 먼저 챙긴다. 보여주기 위한 선택은 잠깐의 만족과 오래 남는 부담을 남긴다. 다섯째, 자신을 관리하지 않는다. 시간과 감정이 무너지면 돈은 그 결과로 따라온다. 절제는 도덕이 아니라 현실적인 생존 전략이다. 가난은 운이 아니다. 대부분은 선택의 누적이다. 수입보다 먼저 점검해야 할 것은 당신의 습관이다. 이 영상은 아리스토텔레스의 니코마코스 윤리학을 바탕으로 제작되었습니다.